yongja TV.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용자TV의 용자입니다. 여러분들 설 명절 잘 보내고 계신가요? 제가 얼마 전에 게시글로 투표를 좀 했었는데, 나는 명절 때 캠핑을 할 것이다, 나는 가족들과 보낼 것이다 투표를 많이 해주셨는데 많은 분들이 또 캠핑을 하러 가신 것 같아요. 참 재밌는 결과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 캠핑을 좋아하시는 여러분들, 오늘도 마찬가지로 설 명절이지만 용자TV와 함께하는 영상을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제품은 동계 캠핑을 하시는 분들, 특히 차박 캠핑을 하시는 분들한테 꼭 필요한 아이템이죠. 바로 무시동 히터입니다. 무시동 히터와 관련된 제가 많은 영상들을 올려드렸었는데 오늘 또한 마찬가지로 무시동 히터와 관련된 제품 하나를 들고 나왔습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 바로 카넬의 무시동히터 가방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이 무시동 히터의 가방입니다. 지금 보이는 거는 바로 제가 얼마 전 리뷰를 했었던, 약 한 두 달 전에 리뷰를 했었던 것 같은데, 요거에 관련된 자세한 이야기들은 용자TV의 리뷰 영상이 올라가 있으니까요. 그 영상을 토대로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용자TV에 나오는 모든 제품들, 관련된 제품들은 더보기란을 통해서 링크와 구매처를 확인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그 부분 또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 무시동 히터를 사용을 하다 보니까 걱정되는 부분들이 좀 몇 가지가 있더라고요. 최근에 제가 캠핑을 갔을 때 눈이 많이 와서 이 무시동 히터가 외부에 있는데 눈이 내리면서 무시동 히터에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전기를 꽂아서 쓰는 제품이잖아요. 혹시 물이 들어가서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그런 염려가 사실 되긴 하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또 걱정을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또한 이 제품을 안에서 이제 보관을 하실 때도 가방이 없이 보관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먼지들이 상당히 많이 쌓이더라고요. 이런 부분들 또한 지저분해 보이고 그런 부분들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소개할 제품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바로 이 무시동히터 가방입니다. 정말 심플하게 <laughs> 생겼죠. 이 가방이 맞아? 이런 생각을 했어요. 사실은 이게 뭐야? 이게 뭐 가방이야? 뭐 이런 생각을 했는데 가방 맞습니다. 깔끔하게 정리가 되는 그런 가방인데, 정말 특이한 것은 이거 나한테 맞을까? 그런 염려하실 수 있는데요. 대체적으로 모든 무시동 히터는 다 맞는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하고 계시는 여러 가지 이제 무시동 히터가 계실 텐데, 이 제가 쓰고 있는 이 무시동 히터 같은 경우에는 대륙산 제품이란 말이에요. 요거 가능할까 염려를 했거든요. 근데 이 사장님께서 아, 분명히 된다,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받았는데 장착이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 많은 분들이 보시더라도 충분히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이다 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들고 나오게 됐습니다. 요거 일단은 장착부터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착 방법은 굉장히 쉬워요. 이렇게 좀 올려주시면 되고요. 이 보시게 되면은 요쪽에 이제 끈이 있어요. 이렇게 뒤쪽에도 보시면 역시 마찬가지로 끈이 있습니다. 요거를 안쪽으로 넣어서 체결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바닥 부분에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설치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무시동히터 가방 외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외관을 한번 보실 텐데요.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블랙 색상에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시는 캠핑 관련 용품을 담아두는 그런 수납 가방의 형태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전방 부분, 전면부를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간단하게 이제 넣어줄 수 있는 주머니가 위치해 있는데요. 이 주머니 부분을 보시면은 안쪽 부분으로 이제 케이블이라든지 각종 무시동 히터와 관련돼 있는 여러 가지 소품들을 넣어줄 수 있는 주머니 용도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벨크로 타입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분실되거나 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이쪽에다 간편하게 보관해 줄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 전면부 하단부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이제 버클 형태로 되어 있잖아요. 이 버클 형태를 통해서 내 무시동 히터의 사이즈가 좀 작다 하시면은 이렇게 좀 텐션을 주셔가지고 고정을 해주시면 좀 더 짱짱하게 고정이 되고요. 내가 좀 사이즈가 크다 하시면은 그만큼 또 벌려주시면 느슨하게 또 고정을 할 수가 있으니까 내가 쓰고 있는 무시동 히터의 사이즈에 맞게끔 조작이 가능하다라는 부분을 갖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후면부도 한번 보도록 할까요? 후면부를 보시게 되면 이 부분이 상당히 좀 특이하게 보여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무시동 히터가 흡기구하고 배기구가 있는데 배기구가 상당히 좀 길잖아요. 배기구를 이렇게 또 간편하게 또 보관할 수 있게끔 고정이 되는 장치가 되어 있어서 이런 부분들도 상당히 좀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일반적으로 무시동 히터를 들고 다닐 때 이 아이가 계속 진짜 덜렁덜렁 거려가지고 거치장스럽고 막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었는데, 이렇게 또 가방에 밀착되어지다 보니까 일체감도 느껴지고 훨씬 사용하기에 괜찮은 부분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역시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완전히 양쪽에서 제거해 줄 수도 있어요. 그런 식으로 또 사용을 할 수 있고, 자, 그리고 보시면은 요 위쪽에는 이렇게 손잡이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 손잡이로 파지했을 때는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무시동 히터의 위에 상단 부분에 플라스틱 형태의 손잡이가 마련이 되어 있잖아요. 들었을 때도 상당히 불편하고 계속 들고 있다 보면 손 아구도 좀 아프고 그런 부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일반적으로 가방으로 들었을 때 그런 형태로 갖고 있기 때문에 오랜 시간, 장시간 들고 있더라도 상당히 파지했을 때 좀 편안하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제작 업체인 카넬 대표님께 제가 문의를 드려가지고 확인을 해본 결과, 일반적으로 이 전용 가방 자체가 생활방수가 가능하기 때문에 비가 오는 우천시라든지 혹은 눈이 오는 경우더라도 어느 정도의 생활방수가 가능하기 때문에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아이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자, 실제로 이 아이를 무시동 히터를 사용한다고 했을 때 이 아이를 다 꺼내고 사용을 해야 되느냐, 그런 부분들이 걱정이 되실 텐데요. 전혀 그러실 필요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 최초 진행을 하시게 되면 이 부분은 이제 제거를 해 주셔야 될 거예요. 이 부분은 빼어 주시고요. 네, 아무래도 이제 배기관 자체가 상당히 뜨거운 제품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좀 탈 수도 있잖아요. 그 부분이 걱정이 되신다면 이렇게 좀 위치를 바꿔서 이 부분만 또 제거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뒤쪽 부분에 보시면은 이렇게 또 지퍼 타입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지퍼로 되어 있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을 통해서 이제 XT90 단자를 또 물려줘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또 오픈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픈을 하실 때 간단하게 오픈을 해서 이렇게 덮어주시게 되면 벨크로가 있어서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가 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전면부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도 보시게 되면 이렇게 오픈을 해서 열어줄 수 있는 형태가 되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여기 이제 송풍구 배관을 연결해 줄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이 부분을 통해서 무시동 히터를 사용할 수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그러면 무시동히터 가방에 대한 총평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품에 대한 장점만 좀 말씀을 드리자면 정말 획기적인 제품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무시동 히터를 사용을 하고 있고 또 차박 캠핑을 즐기시는 분들이라면 무시동 히터는 기본적으로 생각하는 캠핑용품 중에 하나라고도 생각이 드는데요. 그 무시동 히터가 전용 가방이 없어요. 여태까지 본 적도 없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무시동 히터가 가방이 생겼는데 정말 많이 생각을 하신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재질면이나 이런 것들도 상당히 괜찮아 보이고 퀄리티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다만 아쉬움이 드는 건 디자인적인 부분이 조금 아쉬움이 느껴지긴 해요. 실제로 요즘 많은 가방들이 좀 예쁘고 좀 디자인틱한 그런 제품들도 많이 출시가 되고 있는데 그에 비하면 조금 아쉬움이 느껴지긴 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실사용자들이 사용하기에는 굉장히 실용적으로 만들어진 제품이 아닌가 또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너무 좋은 거는 이렇게 사용을 하시다가도 위치를 바꿔야 되거나 옮겨야 되는 경우에도 손잡이를 그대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도 움직임이 가능하다는 것도 상당히 큰 매력으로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이 부분에 단점이 하나 있더라고요. 어떤 부분이냐면 물론 제품마다의 좀 차이점은 있을 수 있습니다만 지금 현재 제가 쓰고 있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정중앙에 기름통이 위치해 있어 가지고 기름을 넣어줄 수가 없거든요. 이런 경우라면 조금 불편함을 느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물론 오픈을 해준 상태에서 이렇게 빼준 상태로 기름을 넣어줄 수는 있을 것 같긴 해요. 하지만 조금 불편하게 느껴지긴 하거든요. 이 부분은 좀 개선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실제로 사용하실 때는 이 배기구 부분을 이렇게 체결한 상태에서 제거를 해주시고 이 뒤쪽에 부분만 오픈을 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이러한 구조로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살펴본 제품은 정말 신기하게 잘 만들어진 제품, 바로 무시동히터 가방을 살펴봤습니다. 제품 자체가 정말 독특하고 아이디어가 넘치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조금 더 발전을 하면 더 좋은 제품이 될 것 같은데 향후에 어떻게 발전이 될지도 굉장히 궁금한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제가 요즘 좀 더 폭넓은 리뷰 영상들을 좀 준비하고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또한 궁금하신 내용들, 궁금하신 제품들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좀 더 다양성 있고 재미있는 유쾌한 영상들을 만들려고 노력을 많이 할 거고요. 앞으로도 좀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유쾌하고 재밌으셨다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번엔 좀 더 유익하고 괜찮은 제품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루사.
yongja TV.